시간 올인해가지고 복달콤에서 이제 달 빼고 한번 써보기로 했지. 내가 포탈게, 내가 포탈게. 나 너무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저는 오로지 미친듯이 빌드업하는 쪽으로만 생각을 할 거라서 12클 시간의 효과를 받은 복콤입니다. 시간 개수가 제 기억에 9개 정도가 있으면은 풀공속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9개 유지를 하기 위해서 앞 시간을 들고 왔고요. 전이는 최소한의 SP는 챙겨주기 위해서, 저를 위해서 들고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빨리 빌드업 하고 싶다. 아, 위에도 스킬을 맞으면 안 되는데. 어우! 위에 속도 봐라! 너무 좋아! <laughs> 달 따위 없어도 저 속도가 나온다고? <laughs> 야, 근데 저것도 아이 굳이 야 풀공속까지 아니더라도 뱉는 속도가 훌륭하구만. 뱉는 속도 훌륭해. 그죠 타이거님? 뭐 괜찮으시죠? 그 정도 뱉는 속도도. 피하자 이거. 네온만 많이 안 뜨면은 행복할 것 같다 난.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. 야, 속도 좋다. 어우 야. 10클은 11개, 11클은 10개, 12클은 9개, 13클은 8개면은 95% 이상 공속 증가. 그래서 제가 12클 시간이라서 9개. 이게 진정한 무한이다. 무한을 보여주마. 보통 이제 전위로 시간 끌면서 가야 콤보수가 좀 저거 되는데 냅다 합쳐버려가지고. 야 씨. 와, 근데 달자리가 없으니까 콤보 올리기 진짜 좋겠다. 이거 약간 대회 같은 느낌으로 노가다형님이 주신 치킨 걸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콤보에 약간 콤보 변태 여기 모여라 해가지고 이벤트! 이번 주 일요일 생방송 2월 4일 복달콤 변태분들 콤보수를 가장 많이 달성하시는 분에게 치킨을 드리는 쪽으로, 참여 방법은 아래 보이는 메일로 본인이 복달콤 최고 기록을 사진으로 보내주십시오. 아니 달이 없는데, 달 없이 공간이 저렇게나 많이 남는데 콤보수 미친듯이 올릴 수 있지, 저건 못 참지 하시는 분들 12시간에 한번 맛을 봐서 들어가 보는 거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. 타이거님이 지금 손속도가 신들렸어. 야, 우리가 달 쓰는 복달들은 달 옆에 있는 애들만 뱉으니까 걔네들만 신경 써준다고 좀 그랬는데 지금 저거는 그게 굳이 필요 없으니까. 잠깐만. 급이 새끼 이거 달 옆에 있는 것만 신경 써주지 않아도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. 일단 하나라도 빨리 늘려주고 1성짜리 여기로 해가지고 바꿔주고. 아이 또? 아씨 급이 미쳤네. 잠깐, 급이 미쳤어. 아니 보통 7성한테 합치는데 급이가 이 똑똑해졌어. 자, 기사형 기사 해킹 뭐 이렇게 떠주는 게 제일 좋은데 또 급이야, 또 급이. 아, 어차피 이건 순삭 될 거라서. 오케이, 나이스. 야구르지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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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나쁘지 않았고 나쁘지 않았고. 오케이, 너무 좋았고. 레오니가 7성짜리 6성 뭐 이쪽으로 내려줘야 되는데 1성짜리랑. 제발 1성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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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성짜리. 나쁘지 않아. 아! 이 까비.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더 있어야 돼. 오케이, 6개. 쿨 돌면은 여기 넣어줘서 하나 주고 7개. 그럼 시간 나오겠다. 속도 나오겠어. 와. 아, 근데 급이 또 뜨냐. 7성짜리 나이스. 적당히 떠 임마. 진짜 6성짜리한테 스킬 쓰면 화낼 거야. 그래. 야, 751 콤보. 크, 지린다. 아이씨. 오케이, 나이스. 와, 너무 다행. 침묵이가 기가 막히게 잘 막아줬네. 침묵이랑 싸웠나봐 오늘. 이야, 너무 다행이고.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. 최대한 이제 5성 이하로만 현재 유지하는 게 데미지적인 부분에서 좋다. 와. 나이스. 라운드 자체는 그렇게 오래 못 갈 거예요. 이거는 포인트가 콤보수를 얼마나 올릴 수 있냐가 포인트라 저 덱을 좋아하는 찐변태들이 모였을 때가 아마 가장 재밌을 겁니다. 근데 타이거도 참 이 기본 짬바가 있으니까 속도가 진짜 빠르다. 무엇보다 콤보수 올리는 거에 참 편해 보여. 바실바실, 급이, 매지션. 와, 최악이네, 최악이야. 이건 괜찮았고. SP는 여유가 있다 그래도. 무리만 안 하면은 될 듯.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. 5성 이상은 풀공속. 바실이가 또 급이 꺼내봐. 지션이 아우.
지션이도 적당히 떠라. 그리고 아직까지 하나로 운영하고 있고 100에이브도 안 됐는데 전위로 시간 안 끌면서 1135, 39 콤보가 저게 맞냐? 야, 그리고 7성짜리 콤보로 하나 올라갔어요 지금. 아, 7성짜리가 하나 나와버렸구나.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건? 좀 되게 당황스럽겠네. 어떻게든 7성 시간까지 끌어올려 봐야지 뭐. 와, 근데 공속 떨어지는 거 봐. 많이 딸리는데? 조율이 하나 정도는 나왔으면 싶은데 안 나와? 오케이, 나왔다. 얘는 magician 피하는 용도로 7성짜리한테 떨구면 그래도 피해야 되니까 1성한테 넣어주지를 못해 지금. 아우, 뭐 나쁘지 않음. 몇 개냐 지금. 속도가 확 밀리긴 했는데 급이 또 하이 빌어먹을 자식 저거 진짜 많이 뜨네. 지금 공속이 어느 정도 나오니? 아, 까비. 아, 7성짜리 콤보가 너무 아쉽다. 아니면 레온이나 이런 거 뜰 때 내가 시간 개수를 일부러 기사 이후에 복구를 안 하고 있다가 magician이랑 레온이랑 한번 맞아볼래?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어떻게 생각해? 우와씨. 아, 레온에다가 아주 가지가지하네. 와, 와우. 혹시 모르니까 삼성으로 뺄게. 레온 나올 때 잡겠지 그래도. 아, 아깝다. 야, 이거 빠르게 복구해줘야 돼. 안 그러면 뒤져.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. 아이씨, 개무섭네 진짜. 아, 저 칠성 어떡해. 아이, 정말. 우와. 야, 근데 슬라임 디포스 계속 스킬 쓴다 위에. 시간 1클 차이는 또 시간 유지 개수의 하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간은 클래스가 높은 사람이 하는 게 좋지만 요건 일반적인 답변이고 제가 하기 힘들어서요. Hi. 그래, 내 그럴 줄 알았지. 빌어먹을 자식. 어머? 레온 맞겠지. 그리고 위에 제발 저 떨어져야 돼. 그렇지 그렇지. 7성짜리. 아, 또 안 떨어졌어. 저 빌어먹을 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! 하! 여기서 끝인가? 결국 여기까지인가? 젠장.
여기까지인가? 아, 여기까지인가? 여기까지인가? 젠장! <laughs> 그래도 콤보수를 뒤지게 많이 올릴 수 있었다. 잘 봤습니다. 달 없어도 저런 그림을 볼 수 있구만. 콤보수가 장땡인 저 덱에서 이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이 콤보수의 진심인 저 복달콤 변태분들, 달주사위 없이 공간이 하나 더 생긴다고? 저런 개꿀일 수가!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바!